아, 요렇게 말이냐?
네, 이걸 맞추세요.
그래, 어디. 아유, <laughs> 아, 이거 참.
아싸!
재밌게들 하세요. 나는 저녁 창거리 뭐가 있나 시장이나 한 바퀴 돌고 올게요.
아, 그래. <laughs> 아, 그거 쉽지가 않구나.
그것 때문에 언니가 고등학교 졸업을 못했어. 그 사건만 아니었음 언니도 고졸은 하는 건데.
그래서 그때 언니랑 싸운 애들은 어떻게 됐는데?
몰라. 이런 학창시절 얘기 다 너한테 도움되라고 해주는 거야. 자, 이제 너.
언니는 랩을 가르쳐 줄게.
지금 뭐 하는 거니?
네?
얘가 우리 알바 좀 하래서요.
어휴.
들어가서 자라고 와.
오드리 매각 네가 원하는 방향으로 결정되면 우리 어디 가서 저녁이나 같이 먹자.
아, 진짜. 주주가 아니니 주주회의에 참석할 수도 없잖아. 어, 왜?
세라 오면 이 더러운 동네 놔두지 말고 연락해달라고 했지? 여기 또 왔으니까 네 새끼 데려가. 그리고 그런 연락을 해달랄 게 아니라 애를 여기 못 오게 해. 알았니? 얘 엄마 나타나면 얘 데려가라고 해.